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와두군입니다. 바람의나라 연에는 태고의 보물이라는 프리미엄 서비스가 있습니다. 일정 기간 다양한 버프 효과가 적용되는 일종의 정액제 시스템 같은 건데요. 60일 동안 현금 65,000원, 14일은 33,000원입니다. 60일은 하루 1,083원, 14일은 하루 2,375원 꼴이네요. 1일권, 5일권도 있는데 1일권은 1,200원, 5일권은 하루 780원을 내는 셈입니다. 천차만별이죠. 5일권이 현금으로 따지면 가장 싸긴 하지만 서버당 구매가 한 번밖에 되지 않고 각 기간별로 붉은 보석 지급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태고의 보물은 경험치 획득량과 아이템 드롭률 상승, 금전 획득량 증가, 보부상 이용 가능, 거래소 등록 아이템 추가, 등록 수수료 할인 같은 버프가 생기는데요. 경험치, 아이템, 금전을 제외한 버프와 매일 지급하는 아이템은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거래소에서는 아이템이 팔리질 않고 태고 관련 아이템은 이미 포화 상태인 분이 많기 때문이죠. 물론 보부상은 마을에 가지 않고 사냥터에서 상점 이용과 수리를 할 수 있는 편리함을 주긴 하지만 없어도 조금 번거로울 뿐 바람의나라 연을 즐기는 데에는 크게 지장은 없는데요. 보부상 관련해서는 뒤에서 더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현재 태고의 보물은 경험치 획득량, 필드 사냥 드롭률, 사냥 금전 획득량이 증가하는 버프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직접 비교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만한 값어치가 있나 함께 확인하시죠. 태고의 보물 적용 유무에 따라 산적굴 동서남북 1-9에서 각각 1시간씩 총 8시간을 사냥했고요. 실험을 진행한 도적은 202레벨, 공격력은 37만입니다. 우선 태고의 보물이 적용되기 전 산적굴 북쪽에서 1시간 사냥한 결과 가죽 2개, 금전 30,700전, 진호박 7개, 십억경 14.97개를 획득했습니다. 태고의 보물을 적용한 이후 1시간 사냥 결과 가죽 9개, 파천 장신구 조각 1개, 금전 44,200전, 진호박 10개, 십억경 15.36개를 얻었네요. 이번엔 동쪽입니다. 태고의 보물 미적용 시 철 4개, 금전 34,500전, 진호박 11개, 십억경 3.57개로 나타났고요. 적용을 하면 철 8개, 파천 무기조각 3개, 금전 62,900전, 진호박 17개, 십억경 4.26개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쪽에서는 버프가 적용되지 않았을 경우 철 3개, 금전 34,500전, 진호박 7개, 십억경 11.47개를 먹었습니다. 반대로 적용이 되면 1008개, 달빛 물결 1개, 금전 43,400전, 진호박 7개, 십억경 14.82개로 나타났네요. 마지막으로 남쪽인데요. 태고의 보물이 없으니 가죽 11개, 기술 연마석 1개, 금전 42,900전, 진호박 10개, 십억경 4.49개를 획득했고 적용해서 사냥하니 가죽 6개, 금전 72,000전, 진호박 21개, 십억경 5.33개로 확인됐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태고의 보물 기간제들이 하루 평균 가격을 내보면 1,359원인데요. 이를 1시간으로 또 나누면 56원 꼴입니다. 56원에 산적굴 북쪽은 십억경 0.39개, 금전 13,500전, 가죽 7개, 진호박 3개, 파천 장신구 조각 1개를 더 먹었고요. 동쪽은 십억경 1.05개, 금전 28,400전, 철 4개, 진호박 6개, 파천 무기조각 3개, 서쪽은 십억경 3.35개, 금전 8,900전, 1,005개, 달빛 물결을 1개 더 획득했네요. 마지막으로 남쪽은 십억경 0.84개, 금전 29,100전, 진호박 11개를 추가로 얻었는데 기술 연마석 1개와 가죽 5개는 오히려 태고의 보물이 적용되지 않았을 때 더 획득했습니다. 자, 실험 결과를 보니 어떤가요? 1시간에 56원 치고는 가성비가 좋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 결과는 24시간을 풀로 사냥을 했을 경우에 가성비입니다. 다시 말해 사냥을 조금이라도 쉰다면 가성비가 1시간에 100원, 200원 등 안 좋아집니다. 태고의 보물은 로그아웃을 해도 시간이 흘러가기 때문에 사냥을 안 한다면 하루에 1359원씩 땅바닥에 버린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레벨과 장비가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왔다면 태고의 보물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금전, 재료 수급에는 여유가 생긴 상태일 테고 푸시 이벤트도 있기 때문에 크게 지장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또한 처음 말씀드린 보부상은 이 정도 레벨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십억경이 먼저 풀로 채워지기 때문에 마을에 가는 김에 장비 수리를 비롯한 사냥에서 얻은 아이템을 판매하는 등 재정비를 하면 됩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아이템 획득만 놓고 보자면 바람의나라 연에서 기본 필드 사냥 드롭률을 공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50% 증가는 개인 유저들에게는 케바케입니다. 0.1%와 0.15% 차이일 뿐이죠. 이 정도 확률과 함께 경험치, 금전 획득 차이에 의미가 있는 분들이라면 태고의 보물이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다만 이 금액으로 가성비 좋은 패키지, 가령 환수 패키지를 구매해 등급의 업그레이드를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희귀와 보물소의 경험치 차이는 기간이 아닌 무제한으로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태고의 보물 구매 시 확연한 차이를 나타내는 효과가 없다는 게 아쉽긴 합니다. 예를 들어 십억경을 팔 수 있는 도우귀인이 태고의 보물에 들어온다면 확실한 메리트가 생기죠. 여러분들은 어떤 버프나 효과가 추가되면 좋을 것 같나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영상에 와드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와드군이었습니다.